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방 습기 제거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방 습기를 제거하지 않으면 나중에 곰팡이도 슬고 벽지도 나빠지기 때문에 어, 담슴에 잡는 게 좋죠. 네, 한번 알려드릴게요. 방으로 한번 갑시다. 네, 방으로 갔고요. 네, 지금 보시면은 벽지가 지금 꽤 떴죠? 보이세요? 이렇게 소리가 나죠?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방 안에서 머리를 좀 많이 말려서 그런데, 그러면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이제 온도 조절기를 봅니다. 그럼 온도를 지금 현재보다 올려줍니다. 그럼 난방에 불이 들어오죠? 이렇게 하시고, 네, 곳곳에 또 난방기가 있죠? 보시면은 네, 또 난방에 불이 들어왔죠? 네, 이렇게 방을 뜨근히 떼어줍니다. 그 다음에 환풍기는 틀어주시고요. 화장실에 마찬가지로 어, 베란다 쪽에 어, 습기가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문을 열어주죠. 이렇게 하면은 네, 꽤나 습기가 제거됩니다. 방이 뜨끈해지면서 습기가 제거되니까요. 여름철에 많이 하시면 좋겠네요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